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2월의 마지막 날, 2월 29일 목요일 아침 말씀 요엘 이제 마지막 3장 끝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엘 3장 14절부터 끝절까지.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백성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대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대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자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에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라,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요엘 마지막 부분에 도달했고요. 이제 내일부터 3월 1일 첫날부터는 시편의 말씀으로 다시 여러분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엘 3장은 요엘서 전체의 결론과도 같은 아주 중요한 회복의 메시지, 그래서 시대를 초월한 회복의 메시지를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요엘 선지자가 온 열방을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구약에 가장 심각했던 메뚜기의 제왕과 같이 수많은 강력한 군대를 갖고 있는 대적의 원수의 나라들이 나라를 공격하고 우리의 인생을 비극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심판과 저주의 날, 이 여호와의 날이 이제는 임박했는데, 그날은 과거에는 심판과 저주와 또 피 흘림의 날이었다면 오늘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던 모든 대적들과 악한 무리들을 향한 심판입니다. 14절에 사람이 많다고 그랬지요. 사람이 많다는 말 두 번, 심판의 골짜기라는 말이 두 번, 여호와의 날이 가까운데 이 여호와의 날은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인생의 에덴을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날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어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와 달이 캄캄하고 별들이 그 빛을 거둘 만큼 대적자들을 하나님께서 무찔러 버리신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대적들이 아무리 밝은 해와 달과 별들과 같을지라도 온 천지 만물을 덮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빛을 잃고 어두워진다는 이 드라마틱한 문학적 문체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내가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였지만 나를 어렵게 했던 모든 것들이 변하여 내 두려움이 변하여 내 노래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아멘. 그렇죠. 기쁨이 영원할 것입니다. 괴로움이 노래가 될 것입니다. 슬픔이 웃음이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끊임없이 16절, 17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16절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피난처요 이제는 산성이 되신다. 왜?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인생의 에덴을 만드시기에 18절에 에덴의 회복을 이렇게 노래하지요. 산들이 단포주를 떨어뜨린대요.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린대요. 유대 모든 시내가 물을 흘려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에 될 정도로, 그 정도로 풍성한 에덴의 모습이 재현되는 그런 회복의 역사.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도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라. 여러분의 인생의 에덴으로 회복되어지는 길은요, 무엇일까요? 이것도 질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는 지름길, 그 답이 뭘까요? 세월 이야기야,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아닙니다. 시간도 세월도 약도 아니고 해결책, 어떤 솔루션 제거 제시 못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치유와 해결의 방법은 오직 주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제가 그 설교의 그 썸네일, 그 맨 앞 영상에 이렇게 어떤 심판이 노란색 옐로우 카드 딱 비춘 거 보셨죠? 그렇게 경고가 있기 전에 돌아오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는 이 경고의 사인입니다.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세월도 시간도 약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딱 떨어졌을 때 그거 듣고 아, 경고구나, 사인이구나, 알람이구나 하면서 돌아올 때 회복이 된다는 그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에덴의 회복은요, 두 가지 면에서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고요, 공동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회복은 죄의 노예가 되었고 세속에 탐닉되고 중독되었던 개인의 회복, 이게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고, 예수 생명 있는 공동체로서 가정도 사회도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와 직장과 모든 모임에도, 물론 교회가 모체이겠지요. 예수 생명이 있는 모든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처럼 회복되어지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바로 에덴의 회복입니다. 아무쪼록 이제 2월의 마지막 날 새로운 3월을 준비하는 이 귀한 2월의 끝자락을 붙잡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에덴의 회복이 꼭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요엘의 말씀을 통해 전 인류를 향하신 세대를 초월하시고 시대를 초월한 메시지 주셨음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3월을 준비하며 2월에는 우리의 인생을 진정으로 회복시키실 분은 세월도 약이 아니고 시간도 해결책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대안임을 기억하여 인생의 에덴을 회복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이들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2월을 마무리하며 3월을 준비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참 좋은 2월을 말씀과 함께 보내셨습니다. 이제 3월에는 시편의 말씀과 함께 계속되어지는 사순절기의 기간을 은혜롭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월의 마지막 날 잘 보내십시오. 인생의 에덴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월삭의 말씀으로 시편 40편, 42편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기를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